여기는 벚꽃길인데 여기 이제 벚꽃이 꽃망울이가 폈어. 꽃망울이 이렇게 맺혔어요. 아마 4월 작년하고 똑같겠죠. 4월 정도 되면 저기 진해 벚꽃 다음에 아마 좀 필 것 같아. 여기가 벚꽃 피면 제 지난 영상에 보면 많아요. 벚꽃, 여기가 벚꽃 쫙 피면 되게 멋있어요. 여기 호수도 있고 이렇게 호수도 있고 벚꽃길. 강아지들, 댕댕이들도 많이 나오고 연인들도 데이트도 하고 어르신들도 많이 산책길로 유명한 거. 여기 콘도 있으니까 여기 여행도 많이들 오시고 이쪽에서부터 저쪽 끝까지는 벚꽃, 이제 벚꽃. 그리고 사이길, 영랑호수의 저거 지은 거 잘못했어. 저거 지어가지고 영랑호수가 지금 죽어가고 있다고 난리치는데 어찌됐든 시민들하고 관광객들 편리를 위해서 저기 사이길 <coughs> 해놨어요. <laughs> 봐, 애기들 봐, 댕댕이들 봐. 아유, 저기 박부인들도 산책 나와가지고 웃고 난리 났어. 물이 되게 깨끗해졌다. 여기 영랑호수.
저는 사실은 이제 좀 시대 역행적으로 돌아가는 옛날에 좀 아날로그식으로 돌아가야 우리가 살 수 있지 않나. 이런 개발은 이제 정말 안 된다.
여기가 스윗길, 살길, 스윗길. 영랑호수를 반으로 갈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물 위에 그 전에 야경을 한번 찍어서 올린 적이 있거든요. 지난 영상 중에 1년 돼 갈 거예요 아마. 그 야경 찍었을 때 아 여기 다리가 후두두두두 그리고 엄청 무서웠어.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이거 밑에 다리 <laughs> 내 바로 밑에 물이요. 내 바로 밑에 물이고, 와, 다리가 후두두거려 지금. 아, 저분들은 안 무서운가 봐요. 여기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요. 이렇게 풍경은 멋있어요. 풍경은 멋있고 저기 바위도 있고. 뛰지 마세요. 아이고. 아, 뛰지 말지. 불안불안불안불안해. 만약에 여기 빠진다면 생각도 하기 싫습니다. 빠진다면 난리 나요, 난리 나. 근데 시원하고 좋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여기 사이길을, 스윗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안 보이잖아, 그치?
이제 반 정도 걸어왔네. 반도 못 왔네. 반도 못 왔어. 반도 못 왔어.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머, 졸로 나왔네. 어디 갔어? 아, 한 번 더 잡아. 그래, 그래. 어디 갔니? 오, 잡아먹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머, 어머, 어머. 잡았다, 잡았다. 와, 어떻게 그렇게 또 들어갔다. 우와. 어머, 어떻게 이렇게 들어갈 때마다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나오네. 어머나 신기한 거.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머, 얘 좀 봐. 어디 갔니?
어디 갔어? 안 보여. 저기로 왔네. 여기는 중간 지역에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이제 포토샵 사진도 찍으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 아줌마들이 시끄러운데 이렇게 호수 한가운데입니다. 지금 호수 한가운데고, 와, 저기 물놀이나 저기, 오, 쟤들 모기 잡으러 갔어. 모기 잡으러. 모기 잡으러 갔어요. 조금 전에 모기 잡아가지고 오는 걸 찍었는데, 와, 들어가서 갈 때마다 한 마리씩 들고 나오더라고. 어디 간지 없네, 그새. 어디 갔어? 저봐, 아예 못 잡았다, 이번에는. <laughs> 이렇게 영랑호수 지금 한복판에 저기 어르신도 저렇게 부부가 사진 이쁘게 찍고 계십니다. 건강하세요. 이렇게. 여기가 영랑호수 한가운데 중간 지역 영랑호 스윗길. 스윗길 멋있죠? 저는 호수 한가운데. 아, 노래 멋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참 살긴 제일 좋은 것 같아.
두 시간 몰라.
너무 좋아.
일단 어떻게든 뭐 이렇게 그 사람 다 반응을 밀어봐야지. 나 혼자는 할 수 있어. 근데 누구 같이 데리고 다녀야지. 혼자서는 이렇게 내용.
야, 이놈 새끼. 여기는 속초 영랑호수입니다. 영랑호수 들어가는 입구. 봄 소식이 있나 하고 한번 산책을 나와봤습니다. 운동. 이제 아프고 나니까 원래 걷는 걸 싫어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항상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뭐 이렇게 했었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많이 아프고 나니까 요렇게 걷게 되네요.
비가 오거나 이러면 집에서 그냥 유산소 운동 조금씩 저기 흔들기 좀 하고, 하루에 보통 한 5,000걸음, 7,000걸음은 걷는 것 같아. 걸어가지고 꾸준하게 지금 한 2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커피도 한 잔 먹으면서, 커피 보이시나? 예. 커피도 한 잔 먹으면서 딱 입구에 돌았는데 커피가 땡겨서 저기 자전거 타는, 자전거 대여해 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커피를 한 잔 사가지고 지금 영랑호수 반 바퀴만 돌아보려고, 한 바퀴는 나한테 무리고 이렇게 반 바퀴 돌아보려고 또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아, 원래 커피도 먹으면 안 되는데 이상하게 요즘은 한두 잔씩 먹게 되네요. 커피를 많이 안 먹었어. 안 먹었는데 저렇게 저기 가족분들이 저리 자전거 타시죠? 보기 좋죠? 저렇게 타시면. 이봐, 나무도 많이. 와,
야, 아빠가 너무 세게
나무도 많이. 이봐. 공기는 되게 맑아요. 지금 현재 공기는 상쾌하다고 해야 되나 표현을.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 아마 속초에서 최고로 손꼽히는 운동 코스, 산책 코스. 여기가 한 바퀴 돌면 한 2시간? 2시간 소요되나? 늦게 늦게 해도 2시간? 저기 운동기구도 있고. <laughs> 훌라후프 하시다가 웃으신다. 여기.